옛 그림 감상회 국립중앙박물관 서화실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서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국립중앙박물관 서화실에 새롭게 교체 전시된 옛 그림과 옛 글들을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이 다시 삼 호실에서 만날 수 있는 작품들이에요. 꽃과 나무. 꽃과 나무로 가득한 열폭 병풍입니다. 오른쪽 일 폭부터 소나무와 버섯, 버드나무와 복숭아꽃, 수국, 난초, 등나무, 모란, 연꽃, 국화, 달과 나무와 맨드라미, 매화와 수선화 등 여러 꽃과 나무가 듬뿍 담겨 있어요. 꽃과 새를 그린 합작도, 여섯 명의 화가가 함께 그린 그림입니다. 대나무와 참새, 목련, 국화와 새, 바위, 모란, 매화가 한 폭으로 잘 어우러지네요. 풀벌레, 꽃, 벌레와 꽃을 품은 두 점의 그림입니다. 등나무 줄기에 올라앉은 사마귀는 나비를 주시하고 나리꽃은 화사하게 피었네요. 벌을 보는 개구리, 새끼 오리 한 쌍. 동물을 대상으로 한 그림 두 점입니다. 개구리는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벌레를 노리고 오리 커플은 부리를 비비며 정답게 헤엄쳐요. 고양이와 참새. 이곳저곳 볼거리가 가득한 동물 그림입니다. 뒷다리에 힘이 바짝 들어간 나무 오르는 고양이는 생동감이 넘치고요. 그 아래에서 구경하느라 고개를 번쩍 든 고양이도 아주 귀엽습니다. 고양이가 올라와도 도망가지 않는 용감한 참새들도 그림의 주인공이죠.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존재가 있는데요. 그림 속 나무를 보다 보면 마치 웃고 있는 것 같아요. 고양이가 배를 긁어대니 나무가 간지러운 모양입니다. 참새. 가을 느낌이 넘쳐나는 그림입니다. 하늘에도 곡식에도 땅에도 참새가 바글바글한 풍성한 가을이네요.
여덟 마리 뛰어난 말. 태조 이성계가 아꼈던 여덟 마리 명말을 그린 그림입니다. 얌전한 말도 있지만 신나서 뛰놀고 누워서 등 비비고 모여서 이야기 나누는 다양한 말들이 등장해 더욱 재미있어요. 앵무새와 사슴. 기다란 화면에 앵무새와 사슴을 그렸습니다. 다리를 쫙 펼친 초록빛 앵무새는 아래를 바라보고 갈색 사슴은 두리번거리며 냇물을 건너네요. 말 씻기기. 기다란 화면에 말을 씻기는 장면을 그렸습니다. 버드나무 아래 냇가에서 말등에 솔질을 하고 있는데요. 말도 개운한지 가만히 있네요. 꽃과 새. 기다란 꽃과 새 그림 두 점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가지 위에 앉은 새가 울부짖고 있는데요. 배짱이 사냥에 성공한 새가 부러웠나 봐요. 왼쪽 그림에는 새 한 마리가 퀭한 눈으로 멍하니 앉아 있어요. 꽃. 바위 위에 꽃 그림 한 쌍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오른쪽으로, 왼쪽 그림은 왼쪽으로 꽃이 뻗어 있어요. 백합. 바위 위에 나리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무거운지 고개를 숙였네요. 다음은 이백이 다시 사 오 호실에서 만날 수 있는 작품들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강과 산, 보물, 이인문필, 강산 무진도입니다. 가로로 팔 미터가 넘는 정말 기다란 그림이죠. 그림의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따라가 볼까요? 산 속에는 마을이 있고 강 위에는 배 떠다니고 끝없이 산이 강이 이어집니다. 산과 강이 만나는 곳에는 마을이 있고 산 속에도 또 다른 마을이 있죠. 기이한 바위와 괴상한 돌, 굽이치는 기암괴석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산과 강이 끝없이 이어지니 강산무진. 이 그림을 강산무진도라 불러요. 그리고 이 무진장 넓은 강산은 배 타고 도르래로 짐 옮기고 다리를 건너고 나무 밑에서 쉬어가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에 더욱 생동감이 넘칩니다.
바다 위로 떠오르는 해. 거친 자연이 잘 담긴 작품입니다. 격렬히 출렁이는 바다, 굳세게 서 있는 바위, 날아드는 바닷새, 떠오르는 붉은 해, 동해바다의 해돋이가 생각나게 하는 힘찬 그림이에요. 풍랑 속의 뱃놀이. 소용돌이치는 물 위로 배 한 척이 떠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배가 뒤집어질 듯 물결이 거세지만 겁도 나지 않는지 느긋하게 주변을 구경하고 있네요. 책도 챙겨오고 꽃도 꽂아놓고 두루미도 데려온 것을 보니 세상 풍파에 아랑곳 않는 신선들의 뱃놀이인 모양이에요. 새 노인의 나이 자랑. 새 노인이 만나 자기가 더 오래 살았다며 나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내 나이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릴 때 방구랑 알고 지냈지. 바다가 뽕나무밭이 될 때마다 나뭇가지 하나씩 놨더니 집 열 채가 꽉 찼어. 내가 반도를 먹을 때마다 씨를 곤륜산 밑에 버렸는데 벌써 곤륜산만큼 쌓였더라. 이분들과 비교하면 제 인생은 하루살이와 같네요. 소나무에 기대 물을 바라보다 두 선비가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소매를 걷은 모습과 지쳐있는 표정을 보아하니 더운 여름인 듯한데요. 소나무 너머 세찬 물줄기를 바라보며 더위를 식히려는 모양입니다. 나무 아래 휴식. 나무 아래에서 세 사람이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생김새도 복장도 서로 많이 다르지만 담배로 하나 되었네요. 나루터, 강 건너기. 강을 배경으로 한 그림 두 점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말을 탄 선비가 나룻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뱃사공의 몸짓도 표정도 꽤나 강렬합니다. 왼쪽 그림은 사람들이 배에 가득 올라타 북적북적합니다. 먹을 거를 들고 탄 사람이 있는지 새들도 많이 달라붙었네요.
서원에서 열린 아취 넘치는 모임. 보물 김홍도 필 서원 아집도 병풍입니다. 중국 북송 때의 문인들이 모인 모임의 모습을 그렸어요. 우리가 들어봤을 법한 인물은 소동파나 미불 정도인데요. 이들 문인의 모임은 조선 사람들에게 꽤나 인기 있는 주제였어요. 요즘으로 치면 노벨상 수상자들의 모임을 동경하는 것 같달까요? 피리 부는 어린 신선. 어린 신선이 피리를 불고 있습니다. 어깨에 영지버섯과 솔가지를 짊어진 채로 아주 열중해서 불고 있네요. 단원 유묵첩. 김홍도의 시와 편지를 모아놓은 서첩입니다. 김홍도의 시가 적힌 페이지가 펼쳐져 있는데요. 이 시의 마지막 구절은 잠시 휴식을 취하며 여울물 소리를 듣는다네 입니다. 마지막 소리 성자를 물 흐르듯 시원하게 흘렸었어요. 나귀에서 떨어지는 진단 선생. 옛 중국 사람인 진단의 일화를 그린 그림입니다. 수많은 왕조가 순식간에 생기고 사라지던 혼란스러운 오 대 십국 시대, 나귀를 타고 가던 진단이 나그네에게 뜻밖의 소식을 듣습니다. 조광윤이라는 사람이 송나라를 세웠다는 것이었죠. 진단은 크게 웃다가 나귀에서 떨어졌는데요. 떨어지는 와중에도 기뻐하며 이제 천하가 안정되겠구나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바위와 난초. 바위와 난초를 여섯 폭 병풍에 그렸습니다. 흐드러진 난초가 참 청초한데요. 그 모습을 조금씩 달리하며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두보시. 보물, 이광사 필적 원교 법첩입니다. 두보의 시가 쓰인 면이 펼쳐져 있으며 시는 다음 쪽까지 이어져요. 둥글 단순한 글자들이 귀엽습니다. 존주대의. 송시열의 큼직한 글씨입니다.
해동건곤, 조선의 하늘 땅에서 존주대의, 주나라의 큰 뜻을 높인다. 주나라로부터 시작된 철학과 사상이 청나라가 들어서며 중국에서는 사라졌고 조선이 이를 계승하고 있다는 송시열의 믿음이 담긴 문구예요. 제사에 대한 글. 강세황이 쓴 제사에 대한 글입니다. 오른쪽 글에 인상 깊은 구절이 하나 있어요. 제사는 자주 지내지 않는다. 자주 지내면 번거롭고 번거로우면 공경하지 않는다. 김정희가 북경에 가는 조용진을 위해 지은 송별시. 추사 김정희가 이십 대에 쓴 송별시입니다. 김정희 자신이 존경하는 옹방강을 찾아뵐 것을 권하고 있어요. 부벽루도 백상루 시. 그림과 시가 담긴 화첩입니다. 오른쪽 그림에는 대동강이 훤히 보이는 경치 좋은 곳에 자리한 평양의 부벽루를 그렸어요. 왼쪽의 시는 관서팔경 중 하나인 평안남도 안주의 백상루를 주제로 한 시예요. 요지연도. 곤륜산 요지에서 열린 잔치를 담아낸 병풍입니다. 그림의 연결이 자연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어 몇 폭이 빠진 것으로 추정돼요. 손님들을 맞이하는 서왕모와 잔치에 찾아오는 여러 손님들의 다채로운 모습이 재밌는 그림이에요. 이로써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국립중앙박물관 서화실에 새롭게 교체 전시된 옛 그림과 옛 글들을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고양이와 참새 그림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강산무진도의 전체 모습을 찬찬히 감상할 수 있고 최근 새롭게 보물이 된 서원 아집도를 만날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직접 보면 더욱 생생하니 국립중앙박물관 서화실에 방문해 보시기를 간곡히 추천드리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 옛 그림에 관심이 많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